안녕하세요, 흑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몬스패닉 NG 1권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기 위해 가져왔는데요. 제가 원래 1에서 3권까지를 1탄, 2탄으로 나눠가지고 따로따로 두 개 영상으로 만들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, 이게 두 개를 하다 보니까 영상을 지금 3개나 날려먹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한 개씩 하려고 이제 마음을 바꿨습니다. 자, 일단 줄거리부터 말씀드리죠. 자, 줄거리는 신천도가 저희 비영군에 의해 박살나지 않았습니까? 그래가지고 신천도에 재건하고 신천도에 새로운 법률을 만듭니다. 그리고 그 법률을 지키기 위해서 심판관이라는 걸 만드는데, 그 심판관을 신유신과 아이링이 맡게 됩니다. 이때 신유신과 아이링은 이명일 뿐이고, 본명은 신유신은 주신, 그런 다음에 아이링의 본명은 샤오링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 두 명의 심판관들이 여기 주천도, 그러니까 신천도의 법률을 지킬 때 일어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제가 좀 지쳐가지고 좀 목소리가 좀 힘이 없죠? 죄송합니다. 자, 어쨌든 그런 이야기고, 자, 이제 일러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일러스트 보여드리기 전에 한 가지 안내할 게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좀 피곤해가지고 목소리 힘이 없고, 제가 앞으로 NG 할 때는 줄거리 설명을 좀 빼겠습니다. 이미 1권에서 종합줄거리로 말씀드린 거고, 앞으로 NG 방송할 때는 좀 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컬러 일러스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힘들어. 자, 샤오링입니다. 왠지 모르게 알몸 와이셔츠 상태로 자고 있고, 우리가 모두 잘 아는 유주 선생님입니다. TV 방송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제 흑백 일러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제가 좀 피곤해가지고. 자, 이게 주신입니다. 신유신의 이명을 가진 주신입니다. 이명이 뭔지에 대해서는 1권인가 2권 방송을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. 몬스패닉이요. 당연히 몬스패닉. 1권인지 2권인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어제 이명에 대한 설명을 어딘가 해놓았으니 차례대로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 다음 이게 아까 컬러 일러스트에서 부끄러운 모습 자고 있던 샤오링입니다. 자, 그 다음 만화군요. 글씨는 제가 잘 보이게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림만 보여드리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. 글씨를 보여드리기에는 제 능력이 좀 부족하네요. 여기 변태 한 명이 있네요. 이 만화의 변태 녹양입니다. 오랜만에 등장하죠? 위험분자라고도 불리죠. 자, 심판관 두 명을 죽이고서 아주 깜찍한 표정을 짓고 있는 여우 선생님이십니다. 어우, 극혐. 장승이 좀 극혐이네요. 자, 여기 지하 여장군이 <clears throat> 변신한 지하와 천하 대장군이 변신한 천하입니다. 어딜 봐도 지하가 예쁘네요. 자, 신천검을 소환하는 모습입니다.
멋있는 주신의 모습입니다. 오, 오랜만에 등장이군요. 아이링입니다. NG 들어서는 아이링이 활약할 기회가 없어서 정말 아쉬워요. 자, 그 다음 이건 캐릭터 설정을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. 왜 새로운 캐릭터죠? 반입니다. 거인인데 문신으로 봉인해놓은 모습입니다. 그 다음 아까 설명드렸던 천하와 지하, 그리고 이번 편에서 범죄자로 등장하는 롤랑입니다. 자, 이상으로 1권 리뷰를 마치겠고요. 가격은 7,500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.